라이벌인데 합법적으로 티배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. 그럼 바로 보러 가시죠. 이기시면 스케 드립니다. 그 대신 지시면 티배깅. 오케이, 바로 가자. 오이, 아, 잘하는데? 한 대! 오이, 이걸 맞추네? 한국인의 필수품! 아, 여기서 한 발 못 맞췄지만 바로 다시 앉기 무빙 이용해가지고 아래로 내려가주면서 오케이. <laughs> 아니, 반응이 없냐? 아, 진짜 왜 반응이 없냐? 오이! 와이! 오이! 오이! 아니, 뭐야, 지지 말고 뭐 없어? 가는 거야. 유튜브 각을 나한테 주는 거야. 뭐야, 진짜 뭐 없어? 오케이, 오늘 결론. 스킬만 있으면 티배깅도 상관없다.